반갑습니다. 매집꾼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관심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종목 검색되었습니다. 뉴로메카, 셀바스AI, 알체라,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자, 모두 매집봉이 뜬 종목입니다. 오늘 엠지표 대장이었던 뉴로메카가 상으로 마감했네요. 일봉을 보시면 지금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봉상 너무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엠지표도 너무 좋죠. 내일 약상 매매가 되면 좋겠는데 어, 갭이 오 퍼센트 이하로 뜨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압도적인 대장주 뉴로메카입니다. 자, 엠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로메카는 평균이 육백칠십육억이고 남아있는 물량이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삼백억 들어오면은 좋다고 보는데 지금 뉴로메카는 육백칠십육억입니다. 두 배 이상 들어왔고 남아있는 물량도 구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래대금 비율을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아, 이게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터져서 엠지표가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도 있긴 있네요. 그래도 내일, 어, 일 순위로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뉴로메카. 다음 셀바스에이아이입니다. 와, 이 종목은 미쳤죠. 매집봉이 지금 단기간에 몇 개나 뜹니까? 완전 초특급 대장주인데요. 너무 높아서 이거 매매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저는 매매를 잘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손절 짧게 잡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엠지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상승을 시작해서 엠지표는 계단식으로 올라갔습니다. 계단식으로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좀 많이 빠졌네요. 이렇게 많이 빠진 상태고 아직도 아, 엠지표는 나쁘진 않습니다. 구백구십일억에 육십칠 퍼센트. 하지만 여기 평단, 평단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세력이 평단이 뭐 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삼만원권에서 주가가 있으니까 세력들이 언제 팔아도 수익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무서워서 잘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체라입니다. 알체라는 매집봉이 나오고 나서 상승을 했다가 여기 횡보 구간을 지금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을 뛰어넘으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여기가 강력한 지지가 될 거고 여기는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일봉상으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알체라 같은 경우에는 엠지표가 지금 다 빠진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관심 종목이 아니었죠. 자, 오늘도 M, 엠지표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알체라는 매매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솔트룩스입니다. 솔트룩스도 매집봉이 뜨고 나서 끊임없이 올랐네요. 잠시 눌렀다가 지금 이 파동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삼 파동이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상승 삼 파동. 아, 위험한 자리이긴 합니다. 솔트룩스 엠지표를 보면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지금 천삼백사십팔억에 구십사 퍼센트가 남아있네요. 하지만 평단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높은 상태입니다. 평단까지 내려와주면 좋을 것 같지만 어, 위에 부분에서는 매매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솔트룩스 오늘 하루 동안의 엠지표를 보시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백육십칠억에 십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다 빠져버렸습니다. 오분봉에서는 거의 마이너스가 나왔고요. 지금 위에서 정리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이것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이 종목도 미쳤네요. 매집봉이 계속 뜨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코난테크놀로지의 엠지표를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삼백팔십사억에 구십오 퍼센트. 자, 높은 위치이긴 한데 엠지표가 좋기 때문에 매매 가능할 것 같고, 지금 평단 근처에 와서 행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서 평단 근처이기 때문에 어, 단기로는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관심 종목은 뉴로메카, 코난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상한가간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 단일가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매는 못하겠지만 충분히 눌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